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중국에는 졸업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유월 십이일 저녁 재경대 학생들은 사 년간의 대학 생활을 기념하기 위해 상하이 재경대 강의실에서 거대한 여행 코드를 만들었습니다. 트위터 사용자가 제공한 동영상에 따르면 이 장면을 목격한 일부 여학생들은 매우 흥분한 목소리로 어떻게 감히 여행 코드네? 이게 허용되나요? 라며 놀라워했습니다.
但是这个有点死黄。
怎么敢？
行程码，这是可以放的吗？
这是可以，这是可以放的吗？
<laughs>
일부 네티즌은 여행 코드 때문에 또 난리네. 왜들 이렇게 예민해? 여행 코드, 건강 코드, 코로나, 전염병, 바이러스 등을 언급하면 난리다. 난리야 난리 라고 반응했습니다. 일부 네티즌은 끝내준다. 너무 용감해 라고 말했습니다. 감개무량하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그들이 어떤 일을 겪었을지 상상할 수 있다. 그토록 뜨겁고 자유로웠어야 할 우리의 청춘 시기를 그들이 훔쳐갔다. 대학 사 년, 폐쇄 통제 삼 년, 우리 인생 최고 시기에 우리는 무엇을 배웠나요? 분노 속에서 성장했던가 아니면 무력감에서 탕핑했었나? 졸업이 바로 실업인가? 우리를 핵산 세대라고 불러야 하지 않을까요? 핵산 세대라 할 수 있지만 말할 수는 없다. 이것이 공산당의 논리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